준 이유가 뭐예요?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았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
약 1년 동안 연애를 한 지연님과 원규님은 결국 이별했습니다. 서로가 정반대의 성향이기에 강하게 끌렸죠. 이렇게 열정적으로 사랑했던 둘은 왜 헤어졌을까요? 이처럼 이별은 어떤 커플에게든 찾아올 수 있습니다. 1년, 3년, 7년을 만나고도 결국 결혼까지 못 가는 커플들이 수두룩하죠. 그러나 반대로 결혼까지 골인하는 커플들도 분명 있습니다. 대체 무슨 차이가 있는 걸까요? 오늘은 지연, 형규님의 이야기를 통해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이 결혼할 사람인지 아닌지를 연애 초반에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 이유와 상대방이 나와 결혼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간파하는 방법은 무엇인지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혼자 서울에 그 어린 나이에 와서 대단하게 느껴졌었거든요.
어떠한 그 편견이나 감정도 갖지 않고 잘했다. 훨씬 더 마음이 많이 열렸어.
환승연애 원규님과 지연님은 서로가 정반대의 성향이기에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며 강하게 끌렸죠. 원규님은 지연님의 따뜻하고 관계를 주도하는 모습에 매력을 느꼈고, 지연님은 원규님의 무심한 듯 신중하고 편견 없이 자신을 바라봐주는 태도에서 깊은 안정감을 느꼈습니다. 둘은 꽤 잘 어울렸고 서로에게 잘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들은 헤어졌을까요? 1년이라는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사랑을 키워왔는데도 말입니다. 그들의 이별 사유는 지독히도 현실적이었습니다.
준비를 하고 있었다 보니까 겠다. 밥 먹는 거 빼고는 그것만 하는 그런 느낌을 원했거든요. 너무 모든 방면을 열어두는
X는 안정감을 되게 중시해요.
변화를 많이 추구하는 성격인 결혼으로 나아가기는 힘들겠다는.
30대에 접어든 원규님은 이 관계가 결혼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라는 현실적인 고민을 하기 시작했어요. 어느 순간 지연님의 성향과 안 맞는다는 판단을 했고 이대로는 안정적인 결혼 생활이 어렵겠다고 생각을 한 거죠.
어떡하니 이런 그 어린 자존심에 난 할 수 있어. 보여줄 거야. 사람들한테 증명받고 인정받고 이러려고 했던 것 같아.
그리고 이별의 순간에서 보인 원규님의 차가운 태도가 성장 과정에서 겪었던 일로 인해 인정받아야 사랑받는다는 내면의 상처를 가진 지연님에게는 당신은 내 기준에 미달이다 라는 사형 선고처럼 들렸던 겁니다.
우리가 이대로 계속 같이 가는 게 맞는지 모르겠다. 헤어지고 싶다는 말처럼 들리네. 응, 헤어지자.
둘은 이렇게 이별했습니다. 이렇듯 왜 우리는 항상 감정이 깊어질 대로 깊어진 후에야 상대가 결혼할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고통받는 걸까요? 가장 먼저 우리는 연애에 대한 뇌의 작동 방식이 나이와 상황에 따라 변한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20대 초중반의 연애는 주로 도파민 중심의 쾌락 회로가 주도합니다. 그냥 감정이 이끄는 대로 설렘 그 자체를 즐기며 뜨겁게 사랑하죠. 또는 연애 초반 도파민이 끓어오를 때 현실은 생각하지 않은 채 감정이 시키는 대로 연애를 합니다. 하지만 20대 후반, 30대에 들어서거나 결혼을 생각하게 되면 달라집니다.
뇌의 안정회로가 활성화되기 시작합니다. 이 안정회로라는 건 쉽게 말해 쾌락이나 설렘보다는 안정을 추구하는 뇌의 브레이크 장치입니다. 뇌의 전전두엽이 주도하는 이성적인 판단이죠. 이 회로가 작동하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가치 교환이 가능한 상대를 탐색하기 시작합니다. 이 사람과 함께할 때 내 삶이 안정될 수 있을까? 이 관계가 현실적으로 지속 가능할까? 환승연애의 원규님이 겪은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는 이제 결혼을 생각하니 본능적으로는 지연님의 현실적인 부분을 평가하기 시작한 거죠. 문제는 이 중요한 질문을 너무 늦게, 관계가 이미 수년이나 지속된 후에 던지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지연님 입장에서는 1년 내내 잘 만나다가 갑자기 돌변하니 당황스럽고 상처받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렇다면 이 치명적인 실수를 피하기 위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질문을 던지는 타이밍을 앞당겨야 해요. 여러분이 연애를 하면서 상대방과 가장 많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시기가 언제인가요? 바로 썸 탈 때와 연애 초반입니다. 서로에 대한 모든 것을 알고 싶어서 밤새도록 이야기하고 서로의 모든 것을 공유할 수 있는 어쩌면 유일한 골든타임이죠. 특히 결혼 적령기일수록 우리는 이 골든타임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이 골든타임에 우리는 무엇을 확인해야 할까요? 먼저 상대방의 현실적 준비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걸 확인하는 아주 간단하고 결정적인 질문 방법이 있어요. 그건 바로 상대방의 재정 상태나 미래 계획 같은 민감하고 현실적인 대화를 꺼리는가 아닌가를 보는 겁니다. 한 가지 제 지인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실제로 연애 초반에 여자친구가 대뜸 이렇게 물어봤다고 합니다. 오빠, 돈 얼마나 모았어? 나한테 통장 잔고 한번 보여줄 수 있어? 흔한 경우는 아니죠. 연애 초반에 이런 직설적인 질문을 하는 커플들이 많진 않으니까요. 하지만 제 지인은 잠시 생각할 시간을 가진 뒤에 통장을 전부 공개했습니다. 그리고 여자친구 또한 통장을 같이 공개했고요. 그리고 그 순간이 관계의 결정적인 터닝 포인트가 되었고 현재 결혼해서 아주 잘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준비가 되었다고 느끼는 사람은 혹은 최소한 자기 삶에 만족하고 당당한 사람은 현실적인 주제가 나왔을 때 입을 닫지 않습니다. 물론 먼저 나서서 떠벌리지는 않더라도 대화의 흐름상 자연스럽게 이야기가 나왔을 때 그걸 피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만약 상대방이 이런 대화를 의도적으로 회피하거나 불쾌해한다? 높은 확률로 그 사람은 아직 결혼 준비가 되지 않았거나 스스로의 삶에 만족하지 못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것은 단순히 돈이 많고 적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나와 함께 미래를 그릴 의지가 있는지, 자신의 현실을 솔직하게 공유할 용기가 있는지를 판단하는 핵심 기준입니다. 물론 이렇게 대놓고 물어보기 민망한 상황도 많을 겁니다. 그럴 때는 더 좋은 방법이 있어요. 바로 그 사람이 이때까지 어떻게 살아왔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집중해서 듣는 겁니다. 스스로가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고 내가 살아온 인생에 대해 만족하는 사람들은 그 주제가 나왔을 때 굳이 입을 꾹 다물고 참고 있는 경우가 정말 드뭅니다. 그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 그가 자신의 삶에 만족하는지, 현실적으로 무엇이 준비되어 있는지 파악할 수 있죠. 그럼 이렇게 질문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현실적 준비만 갖추면 되나요? 당연히 아니죠. 재정 상태나 미래 계획이 있다고 해서 결혼이 행복하리란 보장은 없습니다. 현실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한편으로는 나랑 잘 맞는 사람을 찾는 것도 중요하죠. 그렇기에 지금부터 얘기할 세 가지 기준을 통해 나랑 잘 맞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반드시 파악해야 합니다.
첫째, 내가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조건을 명확히 정해야 합니다. 내가 개인적으로 절대 참을 수 없는 기준, 예를 들어서 과도한 음주나 부모님께 대한 과한 의존 같은 것을 의미합니다. 행복한 결혼은 상대가 싫어하는 행동을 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절반은 성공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 기준에 맞지 않는 사람이라면 차라리 혼자 사는 게 낫다고 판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둘째, 상대방의 결핍이나 단점이 10배 증폭되어도 감내할 수 있는지 판단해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결혼하면 그 사람의 단점은 절대 좋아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히려 서로 더 편해지고 익숙해지면서 그 단점이 10배는 더 심해지면 심해졌죠. 예를 들어 지금 정서적 교류가 조금 부족해 보인다면 결혼 후에는 지독하게 외롭게 만드는 감정적 단절로 나타날 수 있죠. 지금 보이는 그 단점이 만약 10배가 되어도 내가 감내할 수 있는지, 나에게 큰 문제로 느껴지지 않을지 냉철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셋째, 이게 가장 중요해요. 결혼에 대한 진지한 타이밍과 의지가 일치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한쪽은 결혼을 원하는데 다른 한쪽은 생각이 없다면 결국은 이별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이 있어요. 남자든 여자든 상대방을 소중히 여기고 결혼을 결심했다면 막연하게 지금은 아닌 것 같다고 미루지 않습니다. 오히려 상대방을 놓칠까봐 전전긍긍하게 되죠. 만약 정말 현실적인 준비가 덜 되었다고 하더라도 결혼 자금이 얼마가 필요하니 어느 정도의 시간이 소요된다. 그러니 우리는 몇 년도쯤을 목표로 하자와 같이 막연한 변명이 아닌 구체적인 청사진과 의지를 보여줍니다. 이것이 핵심이에요. 조율이 가능한 현실적인 이유라면 충분히 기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의지 자체가 없이 어물쩍 넘어가려 한다면 그 관계는 1년이 아니라 10년을 만나도 결실을 맺기 어렵습니다. 물론 현재 연애조차 제대로 못하고 있거나 지금 만나는 상대방 여성이 만족스럽지 못한 분들에게는 먼 이야기처럼 들릴 수 있어요. 결혼은커녕 연애도 힘든데, 더 매력적인 여자를 만나서 결혼하고 싶은데, 이런 생각이 드셨다면 여러분은 결혼의 조건을 따지기 이전에 여성에게 선택받을 수 있는 남자의 근본적인 매력부터 갖춰야 합니다. 남자의 매력은 남성미와 신뢰도의 종합점수로 결정돼요. 남성미란 단순히 잘생긴 외모나 피지컬이 아니에요. 여자가 본능적으로 기댈 수 있는 강인함, 무리를 이끄는 리더십, 그리고 관계를 주도하는 사회적 지능, 이런 것들이 남성미의 본질입니다. 신뢰도는 막연히 착하다는 것이 아니에요. 수많은 남자들 중에서 이 남자만큼은 나에게만 진짜 사랑을 줄 것 같다는 확신을 주는 능력, 즉 관계를 안정적으로 이끌어가는 힘입니다. 이 두 가지 요소를 갈고 닦을수록 남자의 매력은 올라갑니다. 실제로 남신 역학론을 읽고 많은 분들이 연애를 시작하셨어요. 20년간 모태솔로였던 한 수강생은 헬스만 1년 넘게 하던 분이었습니다. 그는 남성미를 근육으로 착각했죠. 하지만 남신 역학론을 통해 남성미를 장착하자마자 단 3개월 만에 여성에게 의지할 만한 사람이라는 말을 들으며 생애 첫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또 다른 수강생은 동아리에서 투명인간 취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남성미와 신뢰도를 장착하고 소셜 환경에서의 매력 어필 방법을 배운 뒤 동아리에서 가장 예쁜 여성이 먼저 1대1 만남을 제안해왔습니다. 그 여성분이 말하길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너한테서 매력이 느껴졌다고 말했죠. 이런 근본적인 매력을 갖추는 방법에 대해서 더 깊이 알고 싶다면 지금 고정 댓글에 있는 무료책을 신청해서 반드시 읽어보세요. 여러분의 연애 시작점을 바꿔줄 겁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앞서 말씀드린 내용들에 더해 마지막으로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한 한 가지 가치관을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결혼과 사랑은 서로를 교환하는 시장이 아니라 서로를 성장시키는 환경일 때 가장 오래 지속됩니다. 지연님이 원규님에게 그토록 강하게 끌렸던 이유가 뭘까요? 그가 자신을 편견 없이 바라봐 주었을 때, 즉 자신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인정해 주었을 때 그녀는 비로소 안전하다는 신호를 느꼈습니다. 이것이 바로 관계의 핵심이었어요. 하지만 그들은 관계의 위기 앞에서 이 핵심을 잊었습니다. 그들이 만약 나는 지금 이런 이유 때문에 불안해, 당신이 그렇게 말하니 나는 이렇게 상처받아라고 서로의 결핍을 솔직하게 소통하고 그것을 성장시키는 환경으로 만들려고 했다면 결과는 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더 이상 감정이 식은 뒤 혹은 1년, 10년 이렇게 만난 뒤에 후회하지 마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당신은 최소한 문제를 인지하고 해결하려는 의지를 가진 상위 10% 남자입니다. 이제 그 의지를 행동으로 옮길 때입니다. 더 이상 어설픈 유튜브 영상 수십 개를 찾아보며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연애의 본질, 매력의 구조부터 제대로 배우셔야 합니다. 당신의 근본적인 변화 없이는 그 어떤 스킬도 당신을 갑으로 만들어주지 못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담긴 무료책, 칼럼들이 네이버 베드이브 카페에 가득합니다. 시간 내서 꼭 한번 들려보세요. 저희는 당신이 행복한 연애를 성취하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남녀관계 치트키 베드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